대구 소나기 2025 후폭풍, 송국장이 직접 배웅한 이찬원, 집 앞에 도착한 정체불명의 선물. 지난밤 대구 달서구 콜론 야외음악당에서 열린 소나기 2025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도시 전체가 숨죽여 지켜본 사건이었다. 대구의 아들 이찬원이 무대를 뜨겁게 달군 것은 물론 공연이 끝난 직후 벌어진 충격적인 장면이 지금까지도 화제가 되고 있다. 공연 종료 후 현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인물은 다름 아닌 송국장, 총참모장이었다. 그는 행사 관계자가 아닌 직접 이찬원을 배웅하기 위해 모습을 드러냈다. 수많은 팬들과 시민들 앞에서 송국장이 이찬원과 함께 걸어 나오는 모습은 마치 국가적 영웅을 환송하는 장면 같았다. 찬원 씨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대구의 자랑이며 한국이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문화 아이콘입니다. 송국장은 이렇게 짧지만 무게감 있는 말을 남겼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그 후에 벌어졌다. 이찬원이 집으로 돌아온 직후 현관 앞에는 이미 정체불명의 선물 상자가 놓여 있었다. 송국장이 직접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이 선물은 무겁고 단단히 포장돼 있었으며 겉면에는 단 한 줄의 메시지만 적혀 있었다. 대구의 별, 국민의 아들 앞으로 더 빛나라. 내용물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가족과 소속사 측은 너무나 특별하고 의미 있는 선물이었다 며 말을 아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대구 시민들과 온라인 팬덤은 그대로 들끓었다. 국장이 직접 배웅이라니 이건 국가적 예우다. 선물의 정체가 너무 궁금하다. 도대체 뭘 담아보냈길래 말을 아끼는 걸까? 이찬원은 이제 가수를 넘어 상징이 됐다. SNS에는 샵 대구의 별 이찬원 샵 비밀선물 샵 송국장 배웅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상위권을 장악했다. 한 도시의 고위 인사가 직접 등장해 스타를 배웅하고 그 뒤로 남긴 정체불명의 선물은 이찬원은 이제 개인의 가수를 넘어 도시 전체와 국가가 함께 지켜야 할 상징임을 보여준다. 송국장, 대구의 아들을 호위하다. 이찬원 집 앞에 남겨진 충격의 선물 정체는? 지난밤 대구 달서구 콜론 야외음악당 소나기 2025 콘서트가 끝난 후 수천 명의 팬들이 환호 속에 떠나지 못한 채 남아있던 그 순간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다. 바로 송국장, 총참모장, 이 직접 등장해 이찬원을 배웅한 것이다. 이찬원이 무대를 마치고 내려오자 공연장 외곽은 이미 팬들로 발디딜 틈이 없었다. 그때 검은 양복 차림의 송국장이 등장했고 곧이어 수십 명의 경호 인력들이 그의 주위를 에워쌌다. 그러나 송국장은 미소를 지으며 직접 이찬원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찬원아, 오늘 무대, 대구 시민 모두가 너를 기억할 것이다. 순간 수천 명의 인파가 동시에 환호하며 이찬원을 외쳤다.
현장은 더 이상 콘서트장이 아닌 영웅을 환송하는 역사적 광장 같았다. 그러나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집에 돌아온 이찬원은 현관 앞에 놓인 하나의 커다란 상자를 발견했다. 겉면에는 송국장이 직접 쓴 듯한 짧은 문구가 적혀 있었다. 대구의 별, 국민의 아들 앞으로 더 빛나라. 상자는 금빛 리본으로 단단히 묶여 있었고 안에는 어떤 물건이 담겨 있는지는 끝내 공개되지 않았다. 소속사 측은 너무나 특별한 선물이었다. 구체적인 내용은 비공개로 하겠다 며 말을 아꼈다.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은 순식간에 들끓었다. 국장이 직접 선물을? 이건 국가적 예우 아닌가? 상자 안에 뭐가 있을까? 군사 기밀 같은데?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상징이 됐다. 일부 팬들은 이날은 대구 송국장 배웅 사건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며 열광했다. 그것은 곧 이찬원이 더 이상 개인 가수가 아닌 도시 전체의 상징이자 국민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한다.